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IBM 서버를 사용하시는데요. 어, 디스크 용량이 부족하대요. 그래서 이 테라 정도 이제 추가를 하신다고 해서 저희가 용산에서 미리 준비를 해서 출장을 갔어요. 중요한 건 이제 무조건 장착이 되는 건 아니에요. 우선은 사양을 먼저 확인을 하고 있고요. 어, 이천팔 서버로 지금 작동이 되고 있네요. 그리고 기본적인 사양을 확인을 하고, 어, 파워 서플라이 용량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리고, 어, 지금 장착된 하드디스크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도 이제 파악을 하고 있는데요. 음, 저희가 볼 때는 이 정도로도 괜찮았는데 이제 자꾸, 어, 저장되는 용량이, 저장되는 자료가 많아지고 있나 봐요. 덮개를 열어봤어요. 음, 거의 사용을 하지 않는 컴퓨터죠. 어, 계속해서 이제 켜져 있는 상태인데요. 그래서 안정성이 가장 중요해요. 어, 내부에 먼지가 상당히 많이 쌓여 있는데, 어, 심한 곳은 이제 약간 습기까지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오래 사용을 못 하겠죠. 그러면 내부를 좀 청소 좀 해줘야 돼요. 어, 저희가 용산 들려서 이제 구입, 구입해온 하드디스크인데요. 어, 바로 이제 연결만 먼저 해봤고요. 다시 부팅을 시켜서 이제, 어, 마법사를 이용해서, 음, 디스크 초기화를 해줘야지 정상적으로 인식이 되겠죠. 그런데 아까 내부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아마, 어, 동일한 하드디스크가 RAID 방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으셨다고 해서 이렇게 하나만 추가를 한 거예요. 자, 이제 정상적으로, 어, 활성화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공유를 시켜야겠죠. 그래서 이제 파일 공유를 설정을, 어, 따로 해드렸고요. 어, 정석으로 하면 솔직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그런데 이제 그 자료에 따라서 등급을 정해 놓고, 어, 사용을 하시면 아마도, 어, 잠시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만약에, 어, 정상적으로 하고 싶으시면 이제 비용은 몇 배가 올라가죠. 어, 디스크도 한 개로 안 될 거고요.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